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주택부지 한 건 올려드리겠는데요. 음, 농지가 일단 아니고요. 어, 지목은 대지입니다. 요즘에 뭐 농지 투자하시는 분들 뭐 좀 신경 쓰실 게 많은데, 이 대지 같은 경우는 예, 뭐 농취증 필요 없고요. 예, 농취증, 예, 농취증, 예, 필요 없습니다. 농취증 필요 없고, 예, 바로 가져가시면서 뭐 전원주택이나 어떤 뭐, 뭐 기타 원하시는 뭐 스틸하우스 이런 거 갖다 놓으셔도 되고요. 어, 이렇게 펜스를 주변에 쳐가지고, 예, 뭐 텃밭, 그다음에 요 뒤쪽에 보시면 요 부지 뒤쪽에, 예, 산이 있습니다. 음, 산인데 뭐 대지, 대지에 산이 있는 거죠. 예, 대지에 이제 나무 숲이 있는데 이걸 잘 살리셔가지고 잠시 후에 한번 설명드리겠지만은, 어, 활용하시면, 아, 용도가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일단 대덕면 신령리 마을 내에 위치한 주택부지고요. 대지 이백팔 평, 그리고, 어, 뭐 특별하게 지금 뭐 건물을 철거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예, 예, 건물은 지금 없고, 예, 공부상에도, 예, 건물은 없는 것으로 순수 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평당 백만 원에서 이억 팔백에, 예, 매매 의뢰가 나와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네, 본건의 위치 한번 보겠는데요. 여기 신령로라고 이제 안성 그 삼팔국도에서, 예, 삼팔국도에서, 예, 그 대덕면 문흥리 방향으로 올라가는, 양성 방향으로 올라가는 도로에서, 예, 들어오는, 어, 신령리 마을, 예, 신촌길이라고 되어 있죠. 예, 신촌길과 접하고 있는, 예, 부지가 되겠습니다. 예, 좀 더 이제 넙, 좀 더 위에서 본 사진인데, 광역으로 본 사진인데, 예, 삼팔도로 여기 이제 지나가고 있고요. 여기 이제 삼팔도로가 여기서, 어, 안성에서 공도 방향으로 가는데 오시다가 여기 중앙대학교 지나자마자 모산 사거리에서, 예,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신령로로 들어오시면은, 아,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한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예, 오 분 이내면 충분히, 예, 도달하실 수 있는 거리에 있는 신령리 마을 내에 있는 주택부지가 되겠습니다. 어, 제가 가끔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신령리 쪽이나 이쪽 그 대덕면 신령리나 소내리 이쪽 신령리, 명당리 쪽은, 어, 내년에 완공 예정인 안성 테크노밸리 한화그룹이 투자해서, 예, 이제 완, 저 운영을 하고는, 예, 입주 운영을 주관하는 안성 테크노밸리의, 어, 영향권 안에 들어오는 동네가 되겠습니다. 이 테크노밸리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이쪽, 어, 북동측에 있는 고삼 도시 쪽에 배후, 예, 단지, 그 다음에 고삼 에스케이는, 고삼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또 배후, 어, 이 차 벤더들이 몰려있는 산업단지가 구성이 될 예정이었기 때문에, 어, 연결 연결해 가지고, 예, 어떤 그런 산업단지의, 예, 배후 수요를 가진 역세권으로도, 어, 들어온다는 것을, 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토지 경계 확인원 먼저 보고 가시겠는데요. 대덕면 신령리고요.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목이 대지입니다. 아, 도시지역이고요. 자연녹지, 예, 자연취락지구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어, 평수는 육백팔십팔 제곱미터 해가지고 음, 백, 이백팔 평, 예, 이백팔 평이 되겠습니다. 이백팔 평으로 예, 되겠습니다. 이백팔 평이 되겠고요. 어, 보, 기타 법령에 의한 제한사항은 예, 특별한 거 없습니다. 예, 본토지의 모습인데요. 예, 이렇게 지금 예, 이렇게 좀 약간 기다란 모양인데요. 예, 이런 모습으로 예, 되어 있고요. 아까 그 처음에 그림에서 산이 한 이 정도, 뒤에 산 수풀이 이 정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걸 잘 살리셔 가지고 예, 어, 활용하셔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집을 안 치시고요. 앞쪽에다가 예, 텃밭, 뒤쪽도 예, 텃밭, 이렇게 뭐 주차장 이렇게 하시면 아주 예, 좋은 토지 활용이 예, 가능하리라고 예, 보여집니다. 네. 이십일 년, 예, 어제 이십일 년 예, 유월, 아, 일요일 날 갔다 왔네. 유월 육일 현충일 날 예, 답사한 예, 현장의 모습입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산 수풀들 예, 보이고요. 여기 해당 부지의 모습입니다. 여기 앞에까지 다 해당이 되고요. 예, 철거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다 갖다 버릴 것이고 폐기물 되겠습니다. 예. 이런 토지의 모습이고요. 예, 좀 더 뒤에서 본 사진이고요. 네, 요거는 이제 남, 그 본 토지의 남, 남동측에 위치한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이고요. 요거는 마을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남서측에 내려가는 도로의 모습이 되겠고요. 예, 예, 요거는 이제 road view로 봤는데 작년 구월 달에 예, 찍은 사진인데요. 요거는 이제 집이, 요런 파란 집이 아, 있었던 모습인데요. 이쪽으로 가면 북동측, 음, 이쪽으로 가면 남서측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멸실해 가지고 예, 아까 사진처럼 집이 없습니다. 예, 요건 이제 남서측 방향으로 예, 마을로 내려가는 그 신령로 방향으로 내려가는 길이 되겠고요. 예, 이건 북동측 산으로 올라가는 예, 길이 되겠고요. 예, 이상으로 어, 안성 대덕면 신령리 예, 주택부지 이쪽에 예, 야산도 어, 수풀도 있고 예, 자연녹지, 예, 자연취락지구 대지 이백팔 평 매매건 영상 진행해 드렸고요. 예, 신령리 마을에 위치하고 있으며 예, 조용하고 또 자연을 즐길 수 있고 어, 용도 활용이 아주 좋은 그런 토지가, 소규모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매가는 이억 팔백으로 매매 의뢰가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여기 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예, 성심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좋은 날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